바다님.
네, 안녕하세요, 소라님.
금칙어 게임 처음이죠?
네.
이거는 어떤 말을 하면 다시 캐세요. 그, 어, 그게, 그게 무슨 말을 하면 여기 표지판에 써, 상대편 뒤쪽에다가 붙여주는데요. 여기다가 표지판을 설치한 다음에 그다 그러면 그러면 그 사람은 그 말을 하면
네. 음.
죽는 거예요. 알기, 아셨죠?
잠시만요. 뭐를 한다고요?
자,
표지판을 뒤에서
표지판 뒤에 자, 상대방이 하면 안 될 말을 뒤에 쓴 다음에 그 상대방이 그 말을 하면 죽이는 거예요.
네.
대충 알아들으셨죠? 이렇게. 아셨죠? 피
한 방씩 때리는 거죠?
아니요? 죽이는 거예요.
알았어요. 나 때렸어요.
아니, 그냥 한번 때렸어요. 그건 괜찮아요.
자, 이제 적을게요.
저부터 적을게요.
네.
두, 예측하고 계세요?
여기에다 적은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그러면 안 돼.
뭐, 어디에다 적는 거야?
뒤에다가 적는 거야, 뒤에다가.
음.
하, 수, 자기는 모르는 거지, 근데.
음. 소라님, 내 뒤에다 있는 거예요?
응, 그 대신 보면 안 돼.
네. 됐어요?
말 안 할 거야.
됐죠? 나 들어올게요.
네. 네, 십 분 동안, 아, 일 분 동안 말 안 하기, 이런 것도 돼요.
음. 보면 안 되지.
네, 안 볼게요. 자기 거 보고 오면 안 돼요. 알겠죠?
네. 안 되지.
설치했으면 들어와.
음, 잠깐만.
빨리 해.
알았어.
아, 시간 다 가요.
잠깐만, 이게 안 돼.
뿌린다면 다시 설치해야지.
잠깐만요.
그거 클릭하면 안 돼. 다음 눌러야 돼, 계속.
음. 내가 계속 볼게.
응. 바다 이름표 보인다. 바다, 바다 점프해도 안 보인다. <laughs> 바다야, 빨리 와. 이 분이나 지났어. 꼭꼭 숨어라. 안 그러면 죽인다.
나 줄게.
네.
음.
절대로 자기 거 보면 안 됩니다.
네. 예?
해드릴까요?
네.
안 들어가셨어요?
나 초보야.
네, 왕초보라는 거 알고 있어요. 이럴 때는 제 방법 알려드렸잖아요?
난 속이는 게 생겼어.
왜 설치가 안 되냐? 네, 바다님 들어오셨으면,
네.
네, 그러면 이제, 자, 계속 대화합시다.
네.
몇 살이세요?
음. 리위.
아, 네, 그러시구나. 바다님,
네.
뭐 쓰셨어요?
안 말해요.
그쪽은 뭐 한 번 말할 수도 있는 것 같은데. 그냥 규칙 바꾸죠. 세 번 말하면 그 자리에서 즉시 죽입니다.
네, 세 번 말해야 돼요.
네, 그리고 다시 표지판 캐와갖고 다시 쓰는 거죠. 어때요?
네, 좋죠.
네. 자, 각자 이름 불러봅시다. 바다야. 바다님? 바다야?
잠시만요. 나 글 바꾸고 싶어.
빨리 하세요!
왜요?
빨리 제 이름 좀 불러주세요. 절대 소라 아니니까.
설아 언니.
언니 했다. 예!
아!
자, 일단, 자, 다시 뗍시다. 자기 게 뭐였는지 한번 확인할까요?
네.
상대방 거에.
언니, 언니라는 거는 알았으니까.
네, 이제 이 다음 편부터는 세 번 말하면,
자기 이름을 말하면 안 되겠어, 언니. 소라. <laughs> 내 거, 언니가 한 거 내가 떼어낼게.
어, 그리고 다시 붙여, 상대편 거에.
응, 응.
자, 너도 내 거 붙여, 바로 들어와. 아, 언니였다. 야, 서, 어, 나 먹었다. 자, 자, 여기.
에이, 나한테 줬다. 하나 설치해. 어딨어, 어디?
빨리 해, 빨리, 빨리.
어딨어?
뒤에 있어.
어디? 없는데?
근데, 아직
이래도 없어 보여? 이래도 없어 보여? 이래도 없어 보여? 빨리 가!
먹고, 어, 씨앗이 생겼어요.
빨리 가서 써, 빨리.
땅에다 그냥 심으면 돼.
자, 준비, 시작. 안 심어져, 씨앗은.
응, 나 가자.
빨리 파란색에 써, 써.
파란색이다. 알았어. 난 갈게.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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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라.
언니 적었어?
어.
난 들어갈게, 그럼. 안심하고. 나왔어요.
어, 잠시만.
어두워질 것 같은데. 자, 이제 대화를 합시다.
아.
언니. 설언니?
언니라고 했죠?
왜?
아니, 언니라고 안 써. 또 쓸까봐요? 바당.
왜요?
바당 안 썼지?
바다?
바다 안 썼지?
네.
바다 안 썼지?
바다는 안 썼고 땡땡땡을 썼어요.
신체림? 아니, 아니, 신, 신체는 맞지? <laughs> 신체 맞지?
아니야.
나. 아, 잘못 때렸어. 진짜 때려, 때려지는지 몰랐어.
야!
나 진짜 서바이벌 아닌 줄 알고 있었어. <laughs> 서바이벌 아닌 줄 알고 있었어.
아, 어두울 텐데. 불 색칠.
설치해볼까?
네.
잠시만. 우리 서로 바꿀 기회 주자.
네?
자, 바꿀 기회.
네.
자, 바꾸고 자.
네. 내 거 보지 마.
아니, 내 거 쓰려고. 아, 야, 내 거 쓰려 하는 건데.
야밤에 글씨 쓰기.
나 다 썼다. 나 들어간다.
아직이나. 바다가 들어간 거 썼다, 나.
바다 들어가면 안 돼.
왜?
솔직히 자기 이름이나 상대방 이름은 안 돼.
알았어. 자.
내가 부시고 바라보고 있다, 진짜. <laughs> 내가 부시고 바라본다, 막. 자, 금칙어 게임 이 탄도 좀 잘 해주세요. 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